삼월 현재 나누리 농원의 하우스 안 모습입니다. 저기는 대파, 상추, 고추, 모종들이 자라고 있고요. 여기는 양배추. 이렇게 양배추가 잘 연글고 있습니다. 겨울 동안 열심히 먹은 양배추들. 여기는 대파도 이렇게 자랐네요. 그리고 여기는 고추. 원래 밭으로 나가신 물 고추들. 음, 여기는 상추. 대파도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너무나 잘 자라고 있어요. 여기는, 여기는 오늘 점심에 먹을 상추. 음, 음, 양배추들이 잘 자라고 있고요. 겨울 동안 저희들 먹을 상추, 치커리, 대파, 개걸무 이렇게. 자, 여기는 씨, 씨앗을 받으려고 하고요. 오, 시금치도 이렇게 자랐습니다. 음, 봄이 되니까 오, 여기 꽃, 음, 여기는 딸기들이 꽃을 피웠어요. 음, 딸기들도 맛볼 수 있겠습니다. 너무 잘 자랐어요. 시금치, 새파랗게 올라온 건 시금치. 저기 양배추, 브로콜리들도 너무나 잘 자라고 있어요. 올겨울 동안 저희 나누리 농원을 책임진 식단들입니다. 음, 원래도 올 가을 겨울도 잘 커주기를 바라면서 오늘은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